안녕하세요. 대한산업보건협회 교통안전교육 진행을 맡은 정예림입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올바른 안전벨트 착용법입니다. 안전벨트 미착용 시 사고가 나면 사망 확률이 네 배가 증가하며 사고 후 간 손상 위험을 이십일 퍼센트 줄여주고 교통사고 중증 외상 환자의 사십 퍼센트는 사고 당시 안전벨트 미착용 상태라고 합니다. 안전벨트는 배가 아닌 허리에 걸쳐 놓아야 합니다. 안전벨트는 좌우 골반뼈에 충격이 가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배에 위치하면 충격으로 내장이 파열될 수 있습니다. 벨트가 꼬이거나 목이나 턱, 얼굴, 배에 닿지 않게 조절하시고 사 년에서 오 년이 지나면 제 기능을 하지 못할 수 있으므로 정기적으로 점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운전자뿐만 아니라 탑승자도 안전벨트를 착용하셔야 합니다. 안전벨트 미착용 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하지만 과태료와 상관없이 안전벨트는 생명벨트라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 이상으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